여러분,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방산 시장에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상상조차 어려웠던 일이 지금 우리 눈앞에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제 유럽과 아시아를 넘어 지구 반대편, 남미 대륙의 중심부에 그 위풍당당한 깃발을 꽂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 작은 나라 페루가 한국 방산의 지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줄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을 그 놀라운 역사의 현장으로 초대하려 합니다. 단순한 무기 판매를 넘어 미래를 향한 거대한 약속의 서막이 지금 페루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 정부가 페루와 방산 협력 프레임워크 협정을 전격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시선이 대한민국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뉴스 한 줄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방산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아니 전 세계 방산 지형을 재편할 기념비적인 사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협정은 단순한 장비 구매 계약이 아닌 마치 거대한 건축물을 짓기 위해 튼튼한 주춧돌을 놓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이 주춧돌 위에 앞으로 수십 년간 우정과 신뢰, 그리고 기술 협력의 꽃이 피어나게 될 것입니다. 양국은 이 협정을 통해 미래를 함께 그려나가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협정의 이름은 방산 협력 프레임워크 협정. 이름에서 바로 느껴지시죠? 프레임워크, 즉 틀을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이 틀 안에서 한국의 대표적인 지상 전투 장비, 특히 케이 투 전차와 케이 팔공팔 장갑차를 중심으로 한 협력 기반이 단단히 구축될 예정입니다. 이 협정의 특징은 그 범위가 매우 포괄적이라는 점입니다. 단순한 장비 판매를 넘어 향후 공동 개발과 공동 생산, 그리고 핵심 기술 이전까지 포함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머지않은 미래, 페루 땅에서 Made in Peru, by Korean Technology라는 문구가 새겨진 케이 투 전차가 생산되는 모습을 말입니다. 이것은 꿈이 아닙니다. 이번 협정이 바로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첫 번째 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가장 핵심은 케이 투 전차와 케이 팔공팔 차륜형 장갑차입니다. 케이 투 전차는 현대로템이, 케이 팔공팔 장갑차는 현대두산 인프라코어가 만든 대한민국 대표 지상 장비이죠. 하지만 이 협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앞으로 자주포나 군수지원 차량 등으로 협력 품목을 확대할 수 있는 유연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잘 짜인 퍼즐의 첫 조각을 맞추는 일과 같습니다. 첫 조각이 성공적으로 자리 잡으면 나머지 조각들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거대한 그림이 완성되는 것이죠. 특히 협력 방식이 주목할 만합니다. 이번 협정은 단순한 일회성 수출이 아니라 단계적 수출에서 나아가 페루 현지 조립 생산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수출을 넘어 페루 내 일자리 창출, 산업 생태계 육성, 그리고 국방 자립 역량 강화라는 구조적 변화를 촉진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핵심은 기술 이전입니다. 한국의 첨단 방산 기술이 페루로 이전되어 페루의 자체 방산 능력 향상에 직접적인 도움을 줄 것입니다. 여기에 정비군수 지원 시스템 협력까지 포함되어 있어 한국이 단순한 판매자가 아닌 장기적 동반자로 함께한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제 이 협정이 갖는 전략적 의미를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남미 시장 진출입니다. 지금까지 한국 방산 수출은 주로 유럽의 폴란드, 루마니아 그리고 아시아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이번 협정으로 한국은 드디어 남미 시장 진출이라는 오랜 숙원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남미는 오랫동안 미국, 유럽, 러시아, 중국 등 강대국들의 무기 시장이었습니다. 그 벽을 뚫고 한국이 들어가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페루일까요? 페루는 험준한 안데스 산맥과 고산, 지대를 비롯해 복잡한 도심 환경이 공존하는 독특한 작전 환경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단순히 강한 무기보다 기동성과 신뢰성이 뛰어난 장비가 요구됩니다. 바로 그 점에서 한국산 케이 투 전차와 케이 팔백팔 장갑차가 높은 평가를 받은 것입니다. 케이 투 전차의 유압식 현수 장치는 험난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기동을 가능하게 하며 케이 팔백팔 장갑차는 포장도로와 비포장도로, 도시 작전 환경에서도 균형 잡힌 이동성을 보여줍니다. 이 기술적 우수성이 페루군의 현대화 요구에 완벽히 부합한 것입니다. 두 번째 의미는 글로벌 공급망 확장입니다. 한국 방산 기업들은 이번 협정을 통해 유럽과 북미를 넘어 중남미 네트워크로 진출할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무기의 판로를 넓히는 것이 아니라 한국 방산이 진정한 글로벌 강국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우리는 이미 폴란드 모델을 통해 한국 방산의 성공 공식을 목격했습니다. 폴란드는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등 대규모 계약으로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 결과 한국은 단순한 수출국을 넘어 유럽의 국방 체계를 바꾸는 핵심 파트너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와 같은 성공 방정식이 이제 남미, 바로 페루에서도 재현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페루는 기존에 러시아와 중국산 무기를 주력으로 운용해왔지만 한국산 장비 도입은 단순한 교체를 넘어 국방 표준의 세대 교체를 의미합니다.
기술 표준이 바뀌면 훈련 체계, 군수 시스템, 전술 교리까지 모두 달라지죠. 페루군은 한국산 장비를 통해 진정한 국방 혁신의 전기를 맞게 될 것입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 협정 이후 어떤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양국이 공동 실무단을 꾸려 기술평가와 경제 타당성 검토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이어 시제품 제공 및 시범 운용 단계를 거치며 페루군이 직접 장비를 운용하게 됩니다. 실제 안데스 산맥을 누비는 케이 투 전차의 모습, 상상만 해도 벅차지 않습니까? 시범 운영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 장기적으로는 본격 계약 체결과 함께 현지 생산라인 구축 가능성도 열리게 됩니다. 이는 대형 계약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페루의 국방 자립은 물론 한국 방산의 세계 시장 기반을 한층 강화하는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로써 한국은 유럽, 아시아, 남미를 잇는 삼 대 방산 거점 체계를 갖추게 됩니다. 대한민국의 방산 지도는 이제 진정한 글로벌 네트워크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한국의 기술력으로 평화를 지키고 함께 번영하는 미래. 이 협정이 바로 그 서막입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방산의 위대한 도약을 목격했습니다. 페루와의 협정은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약속이자 새로운 시작입니다. 머지않아 케이 투 전차와 케이 팔백팔 장갑차가 페루의 안데스 산맥을 누비며 평화를 지키는 날을 우리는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 수출이 아닙니다. 세계 평화와 안보에 기여하는 한국 방산의 진정한 글로벌 여정이 시작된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대한민국 방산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